그 부모가 자수성가했어요. 그래서 자신에 대한 프라이드가 엄청 커요. 이렇게 하면 성공할 수 있다. 이렇게 하면 잘 될 수 있다. 그래서 어떻게 하는 것입니까? 너 이렇게 이렇게 공부하고 이렇게 이렇게 하면 서울대학교 가고 너 의사가 되고 판검사가 될 수 있어. 그래서 너 이렇게 살아가. 마귀는 이 집안을 어떻게 풍비박산 내버리냐면요, 그 자수성가한 아버지 안에 있는 그 교만, 그 고집, 그 오만함, 그 거짓된 자신감. 그래서 자식을 어떻게 하는 것입니까? 자기가 쥐고 흔들어 버리는 것이에요. 자식은 그렇게 살도록 하나님께서 만들지 않았어요. 그런데 그 부모 밑에서 자식은 죽어나는 것이에요. 그 배후에 누가 있습니까? 귀신이.